안녕하세요. 경기도 문화관광해설사 박영희입니다. 안산읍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이곳은 안산읍성 게시판인데 지금 현재 읍성은 경기도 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런가? 이 읍성은 고려시대 후기의 읍성이에요. 그래서 이 읍성을 그러면 축성하, 축성한 목적이 있, 있겠지요. 여기는 바닷가라서 왜구가 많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왜구를 막기 위해서 쌓은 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건너편에 보시면 수암봉이 있어요. 독수리를 닮아서 치암이라고도 하는데 그 읍성은 여기 수암의 줄기, 산줄기를 따라서 산과 여기 보이시는 평지를 같이 연결해서 쌓은 평산성입니다. 그럼 이 읍성을 따라서 저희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 여기 지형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죠. 그래서 읍성을 쌓은 것도 지형에 따라서 높은 곳을 낮은 곳에서 맞춰서 완만하게 쌓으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여기 오르막이에요. 혹시 읍성에 오시려고 하면 아침이나 점심 꼭 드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저희 이제 북문지에 들어왔어요. 안산읍성은 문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북문지, 동문지, 남문지가 있어요. 그런데 남문지는 현재 사람들이 살고 있는 빌라로 다 이루어져 있어 갖고 저희가 복원하기 어렵고요. 동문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걸어왔던 길 그 왼쪽 바깥면이 동문지였어요. 그리고 이곳은 북문지인데 여기가 소금 절골과 작은 골 사이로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게 문지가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위에 보시면 문루가 없죠. 이 문루는 나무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썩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Y자형으로 되어 있어 갖고 이 형태가 지금 고스란히 남아서 저희가 복원할 때 여기를 그대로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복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축성은 어떻게 했냐면 따라 한번 보시죠. 따라와서 보시면 여기 바깥은 돌로 쌓았어요. 돌로 축성을 해서 열 단의 기단으로 쌓아서 흙이 무너지는 거를 막기 위하고 이 바깥으로 흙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단단한 돌로 석축을 하고 안에는 봤더니 약간 부드럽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안에는 작은 돌, 잡석이나 흙으로 보축을 해서 쌓은 내탁식의 축성 방법을 가진 곳이 여기 안산 읍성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저희 그러면 안산 읍성에 또 다양한 산책길이 있으니까 저를 따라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이게 내 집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 이게 무엇일까요? 자, 여기는 안산 관아의 여러 건물들 중에 하나예요. 어, 근데 건물이 어디 있나요? 안 보이죠? 제가 제 건물이었으면 참 좋겠다고 한 이유가 이거는 건물이 있던 흔적이라 나중에 건물을 지으면 여기 이대로 짓겠습니다 하는 표지로 해양목을 둘레 둘러놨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도 이런 건물 하나 가지고 싶으시죠? 그럼 안산에 어, 관아의 건물들이 어떤 것이 있었나 그것도 한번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으시죠? 시원한 바람과 함께 이 건물에 관아의 건물들 중에서 또 어떤 건물들이 멋지게 올라올지 다음에 건물이 하나 복원되면 그때도 한번 놀러 오세요. 어우, 덥지 않나요? 지금 햇빛은 짱짱하고 이런 날 떠오르는 것은 얼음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선생님들을 얼음 창고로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빙고 자리예요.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이 빙고터가 돌로 만든 것도 있었고 나무로 만든 것도 있었고, 그런데 우리 안산 관아는 나무로 만든 목빙고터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런데 빙고가, 얼음 창고가 왜 필요했을까요? 조선시대는 마을에 환자가 있으면, 이 여름에 환자가 있으면 어, 환자가 아파서 열을 식힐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 환자가 있는 집에 관해서 얼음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름에 상례가 나면 그 장사 지내는 집에 시신이 부패할 수 있으니까 그 시신의 부패를 막기 위해서도 또 얼음을 보내주기도 했어요. 그래서 마을에 전염병이 도는 것을 막기 위한 얼음이 꼭 필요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안산은 또 역사적으로 해산물이 풍부했어요. 이 바닷가가 옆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임금님께 진상하는 사옹원 안산 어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진상물을 궁궐에 보낼 때 생선이 썩지 않기 위해서 얼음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빙고가 있었는데요. 이름이 석빙고, 목빙고, 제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런데 안산 관아는 목빙고예요. 자, 석빙고와 목빙고 중에서 뭐가 좋을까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석빙고는 돌로 만들어서 일단 튼튼해요. 하지만 장점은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지을 때 돈이 많이 들어서 시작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장점은 뒤에 수리할 필요가 없어요. 고장이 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목빙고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주변에서 구해서 집, 기둥과 지붕을 덮었기 때문에 초기 만들기는 쉬워요. 재료 구하기도 쉽고. 하지만 나무라 자주 썩어서 매년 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인근에 사는 주민들이 불편하다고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실록에 보면 이 목빙고가 있는 곳의 주민들이 빙고를 수리하기 위해서 아주 힘드니까 석빙고로 바꿨으면 합니다 하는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 상소문에 임금님한테 올라간 기록들이 있죠. 현실적으로 석빙고로 바꾸기는 쉽지 않았다고 해요. 여기 안산의 목빙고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 이 관아마다 빙고는 있었어요. 목빙고는 있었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은 우리나라에 하나, 둘, 세 군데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부여와 홍성과 안산에 남아있는 게 지금 그 흔적을 볼 수 있는 곳이 딱 세 군데밖에 없어요. 그 중에 다른 두 곳과 안산의 차이점은 뭐냐면, 안산은 이 빙고를 개축을 두 번 했어요. 그래서 개축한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안산의 목빙고밖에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런 개축을 했는가? 그거는 이제 역사적인 사실로 한번 보면 어, 조선시대 후기에 가면 상업이 발달해서 사빙고가 아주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목빙고를 개축할 때 넓혀서 할 필요가 없이 안으로 조금 좁혀서 해도 필요한 얼음은 사빙고에서 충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개축했다는 그 역사적인 사실까지 보여주는 게 안산의 목빙고입니다. 자, 이제 제 설명을 들으니까 시원한 아이스크림 생각나시죠? <laughs> 제 아이스크림 드시기 바랍니다. 저희 시원한 나무 그늘 은행나무로 가겠습니다. 여기 읍성 둘레길 가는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가 있는데 이정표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은행나무이기도 합니다. 은행나무는 여기에 세워진 지는 수령이 칠백 년 가까이 돼요. 저희가 천구백팔십이 년 여기 안내판에 수령이 육백오십 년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사십 년이 더 지났으니까 거의 칠백 년 가까이 되는데, 그럼 이 은행나무, 아직도 은행이 조롱조롱 열리고 있는 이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 이 은행나무는 여기에 언제부터 자리를 잡았을까요? 제가 칠백 년 가까이 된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고려 후기와 조선 초에 관리였던 김정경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태종 이방원을 도와서 이 차 왕자의 난 때 박포의 난을 그때 한성 부윤으로 간직에 있었거든요. 제이 차 왕자의 난을 진압하는데 공을 세웠기 때문에 태종 이방원으로부터 연성군이라는 군호를 받고, 그리고 이 읍성 안에 또 사저에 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 심은 나무가 은행나무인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은행나무는 안산을 대표하는 시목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은행나무 자체는 언제부터 살았냐면은 공룡이 살았을 때부터 아주 오래된 이억 년 전부터 살았고요. 그리고 수, 이 수형을 한번 보시면 아주 멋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산시는 이 은행나무처럼 오래되고 멋진 도시로 되기 위해서 이 시목을 은행나무로 만들었답니다.
우리 선생님도 오시면 은행나무 밑에 저희 벤치가 정감 있는 벤치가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벤치에 쉬시면서 여기 은행나무도 보시고 여기 읍성 둘레길도 한번 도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안산 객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객사는 안산 관아의 건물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사또가 살림을 하는 아사도 있고 창고, 감옥 모든 것이 여러 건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객사를 가장 먼저 복원을 했어요. 왜 가장 먼저 복원했을까요? 가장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객사에 와서 앉아서 보시면 여기 앞이 환히 트이면서 모든 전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객사가 왜 가장 중요한 장소에 설치가 되어 있느냐? 중요한 분을 상징하는 것을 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객사의 건물을 보시면 저희 왼쪽, 오른쪽, 그리고 가운데 건물이 있는데 좌우의 칸은 객사의 역할을 해요. 객사 역할이 뭔가, 중앙에서 관리가 왔을 때 안산에서 묵어갈 수 있는 숙소의 역할을 하는 것이 좌우이칸이에요. 그리고 이 가운데 정청, 소술지붕으로 되어 있는 이 정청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은 임금님을 상징하는 전패를 이 안에 봉안을 했어요. 그래서 관리가 한 달에 두 번 일일하고 보름에 임금님을 상징하는 전패를 꺼내서 모든 관리가 망걸레를 행사를 해요. 그래서 임금님을 상징하는 이 전패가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이 가장 중요해서 소술지붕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쪽에서 객사가, 객사에 사신이 오면 묵어야 되니까 따뜻해야 되겠죠. 그래서 좌우의 칸에는 온돌방이에요. 불을 떼서 따뜻하게 난방을 할 수 있게 해놓고, 여기는 그러면 불 때는 기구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전패만 모시는 그런 기능으로 하기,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저희 역사적으로 볼 때 조선시대 임금님이 여기 와서 머무셨어요. 어떤 임금님인가? 정조 임금님이 여기 와서 머무시기도 했습니다. 정조 임금님이 여, 여기서 머무셨냐면, 정조 임금님은 어, 재위 기간 이십사 년 동안에 총 육십육 번의 능행을 했어요. 허, 엄청나게 많이 하셨죠. 그런데 아버지 사도세자에 대한 정이 유난히 깊었죠. 아주 효도왕이라고 이름이 났었어요. 그래서 이 영우원, 양주에 있는 영우원에서 수원화성 현륭원으로 임금 이 사도세자를 이장하고 난 다음에는 열세 번 능행차를 했는데, 그때 천칠백구십칠 년에는 가을에 여기 와서 하룻밤 주무시고 어제시도 남기셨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수암객사에 가서 정조 임금에 대한 다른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가 객사가 조선시대에 관아의 건물 중에서 중요한 위치라고 말씀드렸죠. 이 객사가 일제시대 오면 안산 관아가 일제강점기에는 수안면 사무소로 사용되기도 해요. 수안면 사무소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일본 관인들이 나와서 이제 일을 보던 그런 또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수안면 사무소가 들어선 천구백이십 년 무렵에는 뭐도 같이 들어섰냐면 저희 저 보이는 송덕비군이 옆에 있는데요. 저기에 신사도 같이 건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안면 사무소에는 또 우리 민족들이 그냥 수궁하면서 살진 않았었죠. 어? 이 새가 어디로 갔지? 제가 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가 이 안에 숨었나요? 저 위로 갔나요? 제가 왜 새를 찾을까요? 여기 안산 관아는 비봉혈이라 그래서 봉황이 살아있는 혈입니다. 봉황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그 비봉혈이라고 하는데, 그런 봉황은 뭐를 좋아했냐면 여기 대나무 열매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백 년마다 한 번 피는 대나무 열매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그 봉황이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안산관아는 여기 대나무를 많이 심어 놓고 있습니다. 그럼 봉황이 왜 중요할까요? 봉황은 태평성대에 나타나는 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산 시민들이 태평하게 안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봉황새가 떠나지 않도록 이 대나무를 조성한 또 시민을 위한 그 마음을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랑 같이 안산읍성을 한번 돌아봤는데 천천히 돌아보시면 한 이십오 분 정도 소요가 돼요. 어, 읍성인데 그렇게 짧게 돌아도 되나요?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안산읍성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바깥에는 석축으로 해서 성을 쌓고 안쪽에는 흙과 잡석을 이용해서 쌓았다고 했었죠. 아유, 역시 성은 성이에요. 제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근데 우리 보통 그럼 이 면적을 얘기를 할 때 안산읍성은 왜 좁게 느껴질까요? 둘레가 우리 좋아하는 평으로 계산하면 만 이천 평, 약 대략 그렇게 돼요. 어, 성이 그렇게 왜 작을까요? 하고 그런 거는 저희 고려시대 후기에 왜구가 쳐들어왔다 그랬죠. 그럴 때 우리나라 정책이 어, 가만히 왜구의 움직임을 보니까 빨리 내륙으로 갔다가 다시 빠지는 그런 작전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읍성을 세워서 연안 쪽으로 오는 왜구를 막아야 되겠다 하는 의미로 급하게 성을 써 쌓았어요. 그래서 고려시대에 주로 이제 읍치의 기능을 하는 목내성만 하더라도 그 목내산성은 둘레만 약 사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렇지만 우리 안산읍성은 왜구를 막기 위한 급히 축조한 성의, 성의 그 기능을 가졌기 때문에 칠백칠십이 둘레 정도밖에 되지는 않는데 이게 규모가 작다고 해서 그 중요성이 절대 줄어들진 않습니다. 왜냐? 고려시대 후기의 읍성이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고려시대 후기의 읍성과 조선시대의 읍성을 연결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곳이 또 이 안산 읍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오시면 둘레가 좁다고, 어, 좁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와서 편히 쉬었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제가 왜 갑자기 만세를 부를까요? 네, 이곳이 바로 송독비군이 있는 곳인데 송독비군은 원래 위치가 저 아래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 아래에 있다 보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되어서 저희가 이쪽으로 옮겼답니다. 근데 원래 위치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십 날 오전 열 시에 동네 주민들 이천여 명이 모여서 만세운동을 벌이던 장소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비석이 많다, 송독비가 있다, 그렇게 해서 비석거리 만세운동이라고 수암마을 만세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럼 송독비는 우리 다 아시는 것처럼 고을의 군수나 관찰사가 오면 그분들의 공적과 송덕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비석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다섯 개의 비석이 이곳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 일제시대에 신사가 건립된 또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만세운동이 벌어졌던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아, 이야, 세상에. 아, 우와, 환영하는 거지. 안녕. 환영해줘서 고마워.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십 날 오전 열 시, 이곳은 그야말로 수암이 들썩들썩 할 정도로 환호성이 아주 엄청났습니다. 무엇, 무엇으로 인한 환호성이었을까요? 바로 대한독립 만세운동이었습니다. 바로 칼을 차고 총을 가지고 있던 일본 헌병들이 있던 주재소가 바로 이 터였어요. 그래서 실제 마을 주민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수암에 사는 사람들이 이 헌병한테 태형을 당하는 그런 장면들도 많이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주재소에서 와서 목이 터져라 대한독립 만세운동을 벌였습니다. 그 현장입니다. 안산 독립운동의 역사. 그리고 해서 그 역사에 함께한 저희 선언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기념탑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주재소는 사라졌고요. 지금은 저희가 조성한 기념탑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 수암마을 전시관 안에는 그분들의 또 행적이 자세하게 담아져 있기도 합니다. 그럼 이 장소는 어떤 기념일이 이제 기념 행사가 벌어지고 있냐면 저희 삼월 일일 만세운동 때 안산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그 정신을 계승하고 있고요. 팔월 십오일 이제 광복절 날에도 와서 또 행사를 이어가기도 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저희 오늘을 있게 한, 우리가 독립해서 이렇게 좋은 세상에 여행도 많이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은 이분들이 독립운동을 한 그, 어, 결과이지 결과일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암마을 전시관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수암마을 전시관은 이 외관을 보시면 깔끔하게 수암마을 전시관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죠. 저희는 들어가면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층은 여기 수암마을에 대한 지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무실이 있고, 그리고 편의시설 꼭 중요하죠. 화장실이 있고 정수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시면 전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 바깥 경관이 예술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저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 한번 보시면 수암동 마을 지도가 전체적인 수암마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저희 화장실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시원할 때 물 마실 수 있는 정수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면 딱 보시면 건너편이 되게 예뻐요. 건너편은 수암마을 그리기 공모전 수상작 전시회가 이 회째 되어 있는데 거기 수상작들을 저희가 전시해 놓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계단을 이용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계단이 조금 가파르고 협소하니까 올라오실 때 조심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양쪽으로 전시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한쪽은 여기가 관아였으니까 관아에 관련된 건물들, 관아에 딸린 행정 건물들이 여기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은 이 공간을 담은 지도를 표현했어요. 그래서 수암마을은 지도상에서 어떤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어떤 의미로 표현을 했는지 왼쪽 전시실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층은 역사적인 사실을 패널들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읍치가 왜 동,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 건지 뭐 역사적인 것만 한번 짚어보면요. 원래 여기 읍치는 목내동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에 단종의 어머니인 현덕왕후릉이 오게 됩니다. 소릉이 이쪽에 세워지게 되면서 소릉 주변에 있던 모든 관아의 건물이, 건물들이 옮겨지게 되는데 그때 옮겨온 곳이 바로 이곳 수암동이에요. 어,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궁금하기도 하고요. 소릉을 이곳으로 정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세조입니다. 단종을 왕위에서 쫓아놓은 세조가 현덕왕후의 능을 아주 길지라고 하면서 이 안산 소릉에다가 맞이했어요. 예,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바깥의 경치, 안에서 보는 바깥 읍성과 객사의 풍경은 어떤지 우리 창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면 다들 여기가 카페가 아니냐고 그래요. 그 정도로 아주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딱 보시면 여기 바깥에 객사가 정면으로 보이고 이 산줄기를 따라서 넓게 가나에 건물 지었던 이 잔디밭이 보이고요. 그리고 느티나무, 은행나무들이 또 오래된 경관이 편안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꼭 현장에서 바깥 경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 소리가 들리지 않죠? 전시관에 왜 이런 이상한 문이 있을까요? 왜냐하면 곧 여기는 통로로 변신할, 짜잔 변신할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경로당이었던 곳을 리모델링해서 만들었는데 요 이웃의 건물을 사서 미술관으로 만들 거예요. 그 미술관 통로를 이 층에 있는 곳으로 연결을 해서 여기 통로 공간을 지금은 벽으로 막아놨습니다. 우리 미술관으로 되면 또 한번 놀러와 주세요. 이곳은 조선의 풍경을 담은 공간입니다. 어, 내가 지금 수암봉을 찾으러 가려고 해요. 내비게이션을 딱 켰는데 이 지도 보고 찾아갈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 찾아갑니다. 왜? 수암봉은 현재 동쪽인데 여기는 북쪽으로 그려져 있어요. 왜 북쪽으로 그려져 있을까요? 여기에 세상의 중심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가장 중요한 곳에 딱 보이도록 중앙에 그려놨습니다. 그럼 이 공간이 왜 중요한지 현실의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비해서 일제시대에 그린 지도인데 수암봉이 북쪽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동쪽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선시대의 풍경과 일제시대의 풍경, 현대의 풍경이 다르다는 것을 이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지도로 직접 확인하시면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조임금님이 하룻밤 묵어 가신 안산 객사가 보이시죠? 정조임금님께서 안산에 오시고 난 다음에 안산의 풍경을 읊은 시가 있습니다. 제가 그 시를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세는 만송이 연꽃과 같고 물고기와 개는 너무 흔해 돈으로도 따지지 않는다고. 살기는 안산이 가장 좋다 하는데 하물며 벽까지 잘 여물어 풍년이 들었습니다. 정조임금님이 보신 안산의 모습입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여기 방문하셔서 어떤 시를 남기고 가실지 기대됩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